안녕하세요. 창3동 도시재생지원센터 총괄팀장 장봉화 코디네이터입니다. 저는 도시재생을 도시도 사람처럼 탄생하고 성장하다가 일정 기간이 지나면 쇠퇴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쇠퇴하고 노후한 도시에 활력을 넣는 것을 도시재생이라고 생각하는데, 도시재생은 도시의 주민들이 참여를 넘어서 환경을 바꾸는 일을 주도적으로 하는 것을 도시재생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지금까지 저희 그 도시재생 사업으로 한 것은 빗물마을 조성 사업을 했고요. 빗물마을 조성 사업으로 이 초안산 숲정원도 이렇게 유지 관리될 수 있게 됐고, 그 다음에 그 골목길에 저 밑에 장미길도 있고 그 위 골목길에 그 골목정원이 가능할 수 있도록 빗물 저금통 시설도 조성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그 노후주택 집수리 사업이 있는데요. 일명 가꿈주택 사업이라고 하는데, 그 가꿈주택 사업으로 올해 70여 채가 주거 환경이 개선되는 그런 성과가 있었는데요. 미처 집수리가 되지 않은 가구는 내년에 기회를 꼭 잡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올해까지 이제 공원, 3개 공원이 있는데 이 공원 리모델링 공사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좀 더 안전하고 예쁜 공원으로 재탄생될 것을 기대하고요. 이후에 이제 도로, 그 다음에 거점 시설, 그리고 골목길들이 개선될 예정입니다. 많은 주민의 참여가 창3동의 미래를 결정한다고 생각합니다. 참여를 넘어 주민 주도의 멋진 창3동으로 재탄생되길 기원합니다. 아래 링크를 확인하셔서 주민협의체 회원 가입하시거나 창3 도시재생지원센터로 직접 오셔갖고 회원가입 많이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